자, 십일 번 함수 에프엑스는 이러이러하대. 그래프 위의 점 이, 마이너스 삼에서의 접선의 기울기, 이, 마이너스의 접선의 기울기가 m일 때 상수 a와 m의 값을 구하라. 이 말은 뭐냐면 여기에서 두 가지 힌트를, 위의 점이라지. 이 그래프 위의 점이니까 결국 얘는 뭘 의미하냐? 에프 이는 몇이다? 마이너스 삼이라는 걸 의미하고 이, 마이너스 삼에서의 접선의 기울기가 m이라고 그랬으니까 에프 프라임 이가 에프 프라임 이가 m이라는 뜻이네. 맞죠? 자, 그러면 에프 이는 마이너스 삼 이용하면 에프 이 마이너스 삼이니까 에프 이 해볼래? 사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에이 이렇게 되겠네. 맞나요? 이 대입하면 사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에이. 그다음 그러네. 그러면 a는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됐고요. 그러면 에프 프라임 이를 구해봅시다. 얘가 마이너스 일이야. a가 마이너스 일이 됐으니까 f prime 마이너스 이. 그럼 f 도함수를 먼저 구합시다. 도함수 구하면 이엑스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네. 이엑스 마이너스 일. 그래서 f prime 이 구하면 삼이 되겠고요. m이 삼.